오늘은 꽃게와의 추격전이 시작됐어요. 도망가는 꽃게를 끝까지 따라가니 요리조리 피하는 꽃게군. 두 손으로 한 방에 콱 잡아 위로 올라옵니다. 나이스 깨차.
와, 이거 망치다, 망치 진짜.
망치만한 꽃게를 한 마리 잡고 나니 사이즈가 정말 좋은 양태가 한 마리 나타났는데요. 갈고리를 두 손으로 꽉 잡고 두툼한 양태를 한 방에 찍어 수면 위로 상승합니다. 오늘은 시작부터 끝까지 꽃게로 승부 보겠습니다. 해루질 가기 전에 순살 게장으로 배를 든든히 채우고 진짜 꽃게를 잡으러 출발해봅니다. 오늘 목표는 잡은 꽃게로 양념게장을 만들어 먹는 거예요.
으짜.
반갑습니다. 허튭입니다. 오랜만에 해루질 하러 나왔습니다. 한 일주일 전에 영덕에서 복귀를 하고 꽃게 금어기가 풀렸는데도 물색이 안 좋아서 계속 해루질을 못 가고 있었어요. 안면도부터 보령, 군산 쪽까지 물색이 굉장히 안 좋다고 합니다. 그래서 저는 지금 태안 북쪽으로 조금 왔는데 이쪽에도 계속 물색이 안 좋다는 소식이 계속 들리고 있어서 안 좋을지 모르겠지만 물속으로 한번 들어가 봐야 될 것 같아요. 오늘 해루질 꽃게 금어기 끝난 기념으로 해루질 한번 재밌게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왜?
조가망 안 갖고 왔어요. 조가망.
<laughs> 어떡하냐? 오늘 해루질은 3명이서 왔는데 같이 온 버디 동생 한 명이 조가망을 놓고 왔다고 합니다. 같이 붙어 다니면서 잡은 꽃게는 제 조가망에 넣어야겠어요.
오늘 물색이 굉장히 안 좋다고 하는데 제발 바닥을 기면 조금이라도 보이길 바라봅니다. 여기 완전 청물인데? 아, 근데 바로 안 좋아지네. 바로 안 보이네. 왠지 큰일 난 것 같은데 이거?
입수 준비를 하고 어느 정도 수심이 있는 곳까지 걸어 들어와 물속으로 몸을 담가봅니다. 그런데 랜턴을 앞으로 비추는 순간 깜짝 놀랐는데요. 소문과는 달리 물색이 굉장히 좋은 거예요. 아니 이건 좋은 정도가 아니고 정말 시야가 미쳤습니다. 완전 청물이 들어왔더라고요. 와, 정말 좋았습니다.
와, 물색 대박입니다. 안쪽으로 들어오니까 물 굉장히 맑아요. 와.
아직 수심이 1m 정도밖에 되지 않는 포인트라서 깊은 곳까지 깊숙이 들어가 봐야 알겠지만 현재로선 정말 대대만족입니다. 버디와 함께 깊은 곳으로 계속해서 이동해봅니다. 꽃게 해루질은 워킹으로도 잡을 수 있을 만큼 꽃게들이 수심이 얕은 곳까지 들어오기도 하는데 이 포인트는 지형이 안쪽으로 움푹 들어간 지형이라 꽤 멀리 나가야 꽃게 얼굴을 볼 수 있습니다. 그리고 여긴 광어가 많기로도 유명한 포인트인데 광어가 보이면 바로 잡으려고 갈고리를 챙겨왔어요. 이때 수심이 깊은 안쪽으로 들어가는 길에 작은 사시랭이 꽃게들이 굉장히 많이 보이더라고요. 애기 꽃게를 갈고리로 톡톡 건드리며 인사해주고 저는 계속 안쪽으로 들어가 봅니다. 그런데 사시랭이들이 굉장히 많더라고요. 한 놈, 옆으로 두식이 눈만 돌리면 보일 만큼 작은 사시랭이들만 계속해서 보였습니다. 금어기 시작 전에 알배기 꽃게들이 굉장히 많이 보였었는데 알을 무사히 잘 낳고 애기 꽃게들이 크고 있나 봅니다. 사이즈가 큰 꽃게를 찾아다니면서 이리저리 살펴보다가 앞으로 3점 꽃게가 한 마리 보이더라고요. 이 3점 꽃게는 등딱지에 빨간 점 3개가 콕콕콕 찍혀 있습니다. 이 녀석도 일반 꽃게처럼 똑같이 식용이 가능한 녀석입니다. 사이즈가 작아서 잘 먹고 더 커오라고 바다로 다시 돌려보내줍니다. 이번엔 밑으로 꽃게가 또 두 마리 지나가길래 잠수를 바로 해보는데요. 랜턴 불빛을 보고 기겁을 한 녀석이 양발을 착 치켜세워 경계태세를 취해봅니다.
사이즈가 크지 않아 3mm 장갑을 낀 저는 물리는 걸 두려워하지 않게 한 손으로 한 방에 잡아버립니다. 옆에 비슷한 사이즈의 귀여운 꽃게가 있길래 그 옆으로 살포시 놓아줍니다. 와, 그런데 지금도 계속해서 유영해서 꽃게들을 찾고 다녔는데 사이즈가 작은 놈들이 아주 점령을 했더라고요. 한 마리를 찾으니 또 다른 한 마리가 보이고 옆으로 또 작은 꽃순이가 한 마리 또 보입니다. 와, 이거 너무한 거 아니냐고. 지금 들어와서 한 20분을 열심히 헤매고 있는데 정말 사이즈 좋은 꽃게들이 한 마리도 보이지 않았습니다. 딱 금지체장 정도 되는 꽃게가 있길래 들어보는데 이 녀석은 식사를 하고 있는 3점 꽃게더라고요. 3점 꽃게를 들어 카메라에 한번 담아보고 바다로 다시 돌려보내줍니다. 꽃게들아 다 어디 갔니? 이번엔 바로 밑으로 수상한 실루엣이 보이길래 갈고리를 얼른 꺼내 밑으로 잠수를 해보는데요. 수심이 3, 4m권으로 오니까 수면 위에서는 바닥이 보이지 않더라고요. 잠수를 해서 쭉 밑으로 내려가 보는데 무늬오징어가 두 마리 있더라고요. 그런데 사이즈가 너무 귀여워서 갈고리로 찍으려다가 멈칫했습니다. 와, 사이즈가 좋은 무늬였으면 망설이지 않고 바로 찍어버렸을 텐데 너무 아쉽습니다.
무늬 있다, 무늬.
근처에 사이즈 좋은 무늬가 있을지도 모르니 옆에 버디에게 무늬가 있다고 알려주고 저는 바닥으로 큼지막한 흰색 실루엣이 보이길래 바로 내려가 보는데요. 와, 사이즈가 정말 좋은 수꽃게를 만났습니다. 뒷덜미를 콱 잡아보는데 사이즈가 너무 커서 카메라를 들고 있던 손까지 양손을 써서 이 녀석을 잡아 위로 상승합니다. 와, 사이즈 대박입니다. 이런 녀석들한테 물리면 3mm 장갑도 그냥 뚫려버립니다.
와, 사이즈 죽인다. 와, 사이즈 좋다. 와, 이거 대박이야. 와, 시장 꽃게 나왔습니다. 사이즈 계속 작은 애들밖에 못 봤다가 와, 대박이야.
와, 작은 애들밖에 안 보이다가 입수한 지 한 30분 정도 만에 사이즈가 굉장히 좋은 녀석을 한 마리 발견해서 기분이 너무 좋았습니다. 지금 수심이 한 4m, 5m 나오는 구간이에요. 깊이 잠수를 해야 꽃게들을 볼 수 있는 포인트이기 때문에 수면 위에서는 부유물이 굉장히 많아 꽃게들을 보기가 쉽지 않습니다. 부유물을 뚫고 잠수를 쭉 해보니 와, 이번에도 사이즈가 정말 좋은 꽃게가 한 마리 나타나는데요. 뒤편으로 슬쩍 돌아 뒷덜미를 한 방에 잡으려 하는데 이 눈치 빠른 녀석이 360도 서라운드로 경계태세를 취하고 있더라고요. 그 순간 잡았던 손이 미끄러지면서 이 거대한 꽃게 녀석이 도망가기 시작합니다. 이리저리 저에게 페이크를 주다가 더 이상 방심하면 제가 놓칠 것 같아서 영상 찍는 건 신경도 안 쓰고 양손으로 콱 잡아버렸습니다. 나이스 캐치. 와, 이번에도 사이즈가 정말 좋았습니다.
와, 너무 힘들어. 와, 숨 좀 고르고. 와, 사이즈 죽인다, 이거. 와, 이거 망치다, 망치, 진짜.
와, 이 사이즈 정말 좋은 망치 같은 꽃게를 한 마리 잡아 조가망에 그대로 넣어줍니다. 와, 이 녀석이 중간에 도망을 가가지고 따라가느라고 잡는데 굉장히 힘들었습니다. 이번엔 또 뭐가 있나 물속에서 잠영을 하며 살펴보고 있는데 바로 앞으로 큼지막한 꽃게가 한 마리 보여서 카메라에 바로 담아봅니다. 근데 지금 잠영을 굉장히 오래 하고 온 상태라서 숨이 모자라 숨을 채우러 위로 상승을 해보는데요. 아, 위로 올라오니 부유물 때문에 바닥이 전혀 보이지가 않습니다. 그래도 꽃게 한 마리보다 제 목숨이 우선이기 때문에 서둘러 회복호흡을 해줍니다.
릴렉스 릴렉스. 서둘러 다시 산소를 채우고 그 자리로 잠수를 바로 해보는데요. 아, 꽃게 녀석이 보이지가 않더라고요. 제가 360도를 뺑뺑 돌며 근처에 꽃게를 탐색해보는데 아, 찾지 못했습니다. 서해에서는 조류가 있기 때문에 가만히 위에 떠 있어도 위치가 계속 변하게 됩니다. 꽃게가 움직일 뿐만 아니라 제 위치도 계속 변하고 있으니 같은 자리로 내려가는 게 쉽지만은 않습니다. 계속 보이는 꽃게들 사이즈가 너무 크길래 조가망에 넣어뒀던 다이소 꽃게 장갑을 얼른 꺼내 착용을 해줍니다. 꽃게 이 녀석들 다 죽었어.
야, 뭐야, 사이즈 미친 거 아니야? 우와. 야, 대왕 꽃게 두 마리 잡았네. 야, 사이즈 죽이네.
동생이 조가망이 없어서 저한테 꽃게를 갖고 왔습니다. 동생이 잡아온 꽃게 두 마리를 제 조가망에 넣고 계속해서 꽃게를 잡아보는데요. 이번엔 이 녀석이 모래 속으로 쏙 숨어버리더라고요. 이렇게 모래 속으로 숨는 애들은 오히려 잡기가 정말 편합니다. 도망가면 따라가야 되는데 모래 속에 숨으면 그대로 잡아버리면 됩니다. 역시 꽃게 장갑을 끼니 제 손은 아주 무적이 됐습니다. 3mm 다이빙 장갑에 이 꽃게 장갑까지 끼면 아무리 큰 꽃게가 물어도 전혀 아프지 않습니다. 이번엔 한 번 더 뭔가가 있다고 손으로 다급한 손짓을 해보는데요. 손을 앞으로 쭉 뻗고 잠수를 해보는 순간 모래 속으로 반쯤 몸을 숨긴 꽃게 녀석이 슬며시 보이더라고요. 아무래도 잠을 자고 있는 것 같습니다. 뒤쪽으로 슬쩍 다가가 집게에 물리지 않게 등딱지를 콱 잡아 위로 올라옵니다. 와, 이 녀석도 사이즈가 정말 좋았습니다. 지금 해 떨어진 지가 언젠데 아직도 잠을 자고 있냐고. 꽃게는 야행성인 녀석으로 밤에 먹이 활동을 해야 되는데 아직도 잠을 자고 있다니 게으른 이 꽃게 녀석을 제가 손으로 잡아 위로 올라옵니다. 이번엔 카메라로 제 모습을 비추고 있었는데 앞에 뭐가 있다고 랜턴으로 깜빡깜빡 신호를 줍니다. 그대로 잠수를 해서 목표물을 만난 순간 카메라를 앞으로 돌려주는데요. 카메라를 앞으로 돌리는 순간 짜잔, 이 맛있는 꽃게가 저를 기다리고 있더라고요. 무적 장갑을 낀 저는 꽃게의 앞통수를 그냥 한 방에 잡아 위로 상승합니다. 두꺼운 장갑을 두 겹으로 낀 상태라 꽃게가 상대적으로 좀 작아 보이는데 검지체장은 충분히 넘는 사이즈입니다. 그런데 제 밑으로 팔뚝만한 생선들이 계속 왔다 갔다 하길래 잠수를 해서 저게 뭐지? 하고 내려가 보는데 고등어 떼가 들어왔더라고요. 고등어가 한 마리가 아니고 열댓 마리씩 무리를 지어 다니고 있었습니다. 그런데 이 고등어 녀석도 야행성인지 밤인데 굉장히 민감하더라고요. 고등어를 한 마리 구경하고 바로 밑으로 양태가 한 마리 있는 걸 확인하고 위로 상승합니다. 얼른 조가망에 있던 갈고리를 꺼내 양태 잡을 준비를 해보는데요. 몸속에 공기를 가득 채우고 갈고리를 잡고 밑으로 다시 잠수를 해봅니다. 녀석이 그대로 있을지 서둘러 내려가 보는데요. 잠수를 쭉 해보는 순간 녀석의 실루엣이 앞으로 보입니다. 사이즈가 굉장히 두툼한 녀석이길래 한 손으로는 안 될 것 같아 갈고리를 두 손으로 꽉 잡고 심호흡을 하고 후킹을 해주니 챔질이 아주 제대로 됐더라고요. 아, 사이즈가 정말 좋은 양태를 잡고 수면 위로 얼른 상승해줍니다. 이렇게 두툼한 생물들을 잡을 때는 한 손으로는 끝까지 뚫지 못하는 경우가 많습니다. 그래서 갈고리를 양손으로 잡으시고 한 번에 후킹 후 완전히 뚫릴 때까지 힘껏 밀어 넣어주셔야 합니다.
저도 회로는 먹어보지 못했는데 이 양태가 숙성회로 먹으면 정말 맛있다고 합니다. 저는 조림으로 자주 먹었었는데 다음엔 회로도 한번 먹어봐야겠어요. 이번엔 바로 밑으로 장어가 한 마리 보이길래 갈고리를 또 장전해보는데요. 갈고리로 얇은 장어를 후킹을 해보지만 이 장어는 잡기가 쉽지가 않습니다. 몸통이 갈고리로 잡기에는 너무 얇습니다. 잡기 힘든 장어를 휘휘 쫓아버리고 밑으로 한 번 더 잠수를 해보는데요. 밑에 꽃게 사체가 있더라고요. 그 옆으로 작은 우럭도 한 마리 보였는데 그 우럭 옆으로 작은 해삼이 한 마리 떨어져 있더라고요. 보통 해삼은 돌지형 또는 돌과 모래가 섞인 지형에 해삼을 발견할 수 있는데 여긴 완전 모래사장 한복판이었거든요. 모래사장에 서식하는 꽃게 포인트에서 해삼을 보기가 쉽지가 않은데 아주 운 좋게 해삼을 한 마리 득템했습니다. 또 뭐가 있나 물속에서 이곳저곳 살펴보는데 또 저 멀리 모래 위로 수상한 뭔가를 하나 발견합니다. 이렇게 모래 위로 길이 하나 나져 있는데 그럼 뭔가가 지나갔다는 얘기겠죠. 이 길 끝에 손을 넣어서 파보니 와, 사이즈가 정말 좋은 골뱅이가 한 마리 올라옵니다. 근데 보통 골뱅이가 아니에요. 제가 3mm 장갑에 이 꽃게 장갑까지 끼고 있어서 손이 2배, 3배로 큰 상태인데 와, 골뱅이 사이즈가 정말 장난이 아닙니다. 이번엔 바닥으로 메퉁이가 한 마리 보입니다. 메퉁이 이 녀석도 조림으로 먹으면 정말 맛있는 녀석이기 때문에 그대로 갈고리로 후킹을 해보는데요. 아, 분명 제대로 찍었는데 살점이 뜯겨나가면서 이 메퉁이 녀석이 확 도망가 버리더라고요. 수면 위에 둥둥 떠서 메퉁이를 따라가 봅니다. 아마 살점이 조금 뜯겨서 힘이 점점 빠질 텐데 속도가 슬슬 느려지는 순간 얼른 잠수를 해 메퉁이를 뒤따라가 봅니다. 더 이상 도망가지 않고 메퉁이가 멈추길래 갈고리를 준비하고 다시 한번 후킹을 해보는데 이 녀석이 또 휘리릭 하고 도망을 가버리더라고요. 이번에는 순식간에 제 시야에서 사라져버려서 따라갈 수가 없었습니다. 지금 아래로 굉장히 귀여운 뭔가가 한 마리 나타나는데요. 이게 뭐지? 귀오징어인가? 하며 가까이 다가가는 순간 드든 바로 갑오징어 새끼였습니다. 와, 이렇게 작은 갑오징어는 처음 봐요. 너무 귀여워서 손으로 한번 잡아보는데 아이고야, 저 때문에 등 위에 상처가 조금 났더라고요. 상처를 내려고 했던 건 아닌데 껍질이 조금 벗겨졌습니다. 너무 귀여운 갑오징어를 손으로 슬슬 유인해 카메라에 한번 담아봅니다. 이제 9월, 10월이 지나면서 갑오징어 시즌이 돌아오는데 갑오징어도 잡으러 한번 가봐야겠어요. 그때까지 쑥쑥 크거라. 이번엔 수심이 조금 낮은 곳에 꽃게가 또 한 마리 나타났더라고요. 슬며시 다가가 전투태세를 취한 이 꽃게를 확 잡아 위로 상승합니다. 나이스 깨차. 오늘 꽃게를 많이 보지는 못했지만 걱정했던 거와는 달리 시야가 좋아서 너무 재밌게 놀았습니다. 이제 출수하는 길인데 물속으로 플라스틱 컵이 가라앉아 있어서 그대로 들고 위로 올라옵니다. 얘는 제가 가지고 나가서 물 밖에 버려줘야겠습니다. 제 조가망에 꽃게랑 양태랑 사이좋게 지내라고 같이 넣어줍니다.
와, 사이즈 죽이네.
이 꽃게도 사이즈가 정말 좋았지만 와, 이 골뱅이가 진짜로 크더라고요. 장갑을 벗으면 손바닥에 꽉 들어차는 크기였습니다. 잡은 꽃게를 맛있게 무쳐봅니다. 금어기 전에 잡은 냉동실에 있던 꽃게랑 오늘 잡은 꽃게랑 손질 깨끗이 해서 아주 빨갛고 맛있게 무쳐줍니다.
아빠 도둑이야, 도둑! 도둑이야!